안녕하세요. 무궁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분 미만의 짧은 영상을 인스타그램 릴스라든지 유튜브의 쇼츠, 그리고 틱톡 이렇게 짧은 영상을 많이 올리고 계세요. 영상 편집하는 것을 배워서 짧은 영상을 만들었다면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에 한번 올려볼 텐데요. 올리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초보자분들을 위해 제가 올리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에서는 인스타그램 릴스에 올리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이 편에서는 유튜브 쇼츠에 올리는 방법, 삼 편에서는 틱톡에 내가 만든 영상을 올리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상단에 더하기 버튼 누릅니다. 메뉴에 들어가면 릴스 게시물 스토리 메뉴들이 나오는데 릴스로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릴스 바로 촬영해서 등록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촬영하는 메뉴가 보일 텐데요. 저희는 영상 편집에서 캡컷에서 영상 편집한 동영상을 선택해서 릴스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아래에 보면 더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 갤러리에 있는 영상을 선택할 수 있도록 화면 전환이 됩니다.
언제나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궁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캡컷에서 머리 컬러가 바뀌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알려주는 영상을 제가 만들었는데요. 이 부분으로 릴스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궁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선택이 되면 아래 부분에서 이렇게 영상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부분대로 영역 선택을 해주면 요만큼만 영역으로 표시된 흰색 테두리 요 부분만 올라가도록 되는데요.
언제나 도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긴 영상 그대로 이렇게 선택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궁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간 왼쪽에 보면 음악 표시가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음표 버튼을 눌러서 음악을 선택할 수 있는데 맨 상단에 음악을 검색할 수도 있고 중간에 보면 저장됨이라고 해서 릴스 보다가 마음에 드는 음악이 있어서 저장해 놓은 음악을 이 저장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저장해 놓은 음악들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아래로 보면 회원님을 위한 추천이라고 해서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인기 있는 음악들을 쭉 보실 수 있어요. 제목을 눌러서 배경음악 어떤 걸로 사용할지 들어보실 수 있어요.
I'll tell the world, I'll sing a song. It's a better place since you came along.
이 부분을 원한다면 아래 부분에서 음악에 대한 영역을 선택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Since you came along,
앞부분부터 바로 시작할지 아니면 중간 부분부터 배경 적용을 할지 그래서 원하시는 부분으로 조정을 하셨다면 상단 오른쪽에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all the love that you bring. Well, it feels like I've opened my eyes again.
그러면 음악이 포함된 부분으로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영상 안에 어, 이야기 소리가 들리도록 하시려면 뒤로 가기 버튼 눌러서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상단에 음표 버튼을 누르면 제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카메라 오디오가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 흰색 부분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위로 올려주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영상 안에 있는 소리가 들리도록 됩니다. 그리고 배경음악은 오른편에 있는 이 부분을 눌러서 아래쪽으로 좀 조절해 주시면 카메라 오디오가 나오면서 배경음악은 좀 작게 나오게끔 됩니다. 그리고 아래 부분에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뒤로 가기 버튼 누르면 아래 부분에 오른쪽으로 다음 버튼을 누르시고 이제 등록하는 메뉴가 나와서 커버 수정이라는 메뉴를 눌러줍니다. 꽉 찬 화면이 나오는데 가로 사진을 가져와서 가로 사진이나 영상을 가져와서 작업하게 되면 위아래가 남아서 보기 좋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 릴스를 작업할 때는 세로로 촬영하셔서 세로로 영상 편집을 하시는 거예요. 구 대 십육 비율로 작업을 하셔서 커버는 아래 부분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영상의 일부분을 이렇게 선택하셔도 되고 또는 아래 부분에 카메라 롤에서 추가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걸 눌러서 원하는 커버 사진이 있다면 눌러서 바로 적용하시면 되세요. 저는 영상에 있는 한 컷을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상단 오른편에 완료. 이 커버가 적용이 된 거고요. 커버 사진은 굉장히 중요해요. 릴스 보기 전에 보여지는 첫 부분이 커버이기 때문에 커버를 네, 좀 잘 만들어서 올려주시면 따로 뭐 이미지 작업 안 하시더라도 영상 안에 있는 부분 중에 재미있는 부분이라든지 궁금증을 유발하게끔 하는 그런 영상을 커버로 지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문구 입력, 이 영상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헤어 염색 컬러풀하게 하고 싶으신가요? 이렇게 작성을 했고 여러 내용을 이렇게 쭉 넣습니다. 지금 제가 점점점으로 했는데 내용을 어, 간략하게 넣고 아래 부분에 해시태그를 넣는데 해시태그는 샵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검색어를 넣어놓으면 지금 인스타그램에서 찾고 있는 분들 검색하실 때 나, 내가 넣어놓은 해시태그가 검색이 됐을 때 그 부분이 노출될 확률, 나의 릴스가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영상하고 관련된 해시태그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우선 저는 하나만 이렇게 넣어봤고요. 연관된 거 넣으시고 아래 부분에 보면 사람 모양으로 되어 있는 그 부분을 누르면 태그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영상하고 관련된 본인을 넣으셔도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인친분한테 어 뭐 선물을 받았다 해서 그 영상이라면 인친분의 그 태그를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태그 추가 버튼을 누르면 사용자 검색이라고 해서 검색을 할 수 있어요. 저는 네, 저를 검색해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아래 부분에 이렇게 추가된 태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지금 릴스가 올라갔을 때 피드하고 같이 이렇게 공유했을 때 그 피드 쪽에 보시면 동그라미로 이렇게 왼쪽 편에 되어 있어서 그 태그를 누를 수 있도록 표시가 돼요. 그래서 그 눌렀을 때 나의 프로필 어, 첫 화면으로 연결이 됩니다. 상단 오른쪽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 두 번째 위치 표시예요. 눌러서 위치를 넣고자 하시면 검색해서 넣으시면 되세요. 저는 전에 입력했던 경기도 광명으로 넣었고 네모에 샵 표시 있는 걸 눌러보시면 다 주제 추가예요. 주제를 넣으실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최대 세 개까지. 이런 부분들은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되도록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헤어케어로 한번 선택해 놓겠습니다. 완료. 그리고 아래 부분에 내려서 보시면 피드에서 공유하기가 있어요. 이 부분 지금 활성화가 저는 기본적으로 돼 있어서 릴스를 올리면 릴스 카테고리, 피드 카테고리에 다 올라가도록 되어 있어요. 원치 않으시면 이렇게 회색으로 어, 조정을 해주시면 피드에는 올라가지 않고 릴스 분류에만 올라가도록 됩니다. 두 개 다 올라가길 원하시면 활성화해서 이용하시면 되고, 아래 부분에 보면 고급 설정이라고 있어요. 눌러주시면 릴스에서 굉장히 좋은 기능 중에 하나예요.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도 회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톡 눌러서 파란색으로 바꿔주시고 원하신 이 릴스가 올라가길 원하는 날짜, 시간, 오전, 오후 선택을 해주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예약돼서 그 시간에 등록이 됩니다. 저는 잠깐 꺼놓겠습니다. 아래로 내려서 보면 고화질로 업로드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부분은 필히 파란색으로 이렇게 활성화하셔서 이용을 하셔야만 업로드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릴스를 고화질로 업로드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이렇게 설정해서 화질이 떨어지면 보다가도 네, 닫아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화질 어, 높게 올릴, 올리는 부분 꼭 설정을 이렇게 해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상단 왼쪽에 화살표를 눌러서 나옵니다. 아래 부분에 보면 임시 저장 공유하기가 있는데 가끔 공유하기를 눌렀는데 정상적으로 적용이 안 돼서 다시 글을 입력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임시 저장을 눌러서 저장, 임시 저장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임시 저장을 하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임시 저장을 하시고 임시 저장한 것은 이 릴스, 릴스 카테고리에 보면 맨 왼쪽에 임시 저장 클립이라고 있어요. 이것을 눌러서 저장해 놓은 걸 한 번 더 확인하고 내용도 한 번 더 검토를 합니다. 이상이 없다면 그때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안정적으로 이용하시려면 임시 저장을 한번 해놓고 이후에 공유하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공유하기를 다시 안 눌렀고, 공유하기를 눌러서 이제 등록이 됐다면, 피드에 공유가 됐다면 이곳에 피드 카테고리에도 릴스가 올라오게 되고 옆에 릴스 카테고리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릴스 카테고리에 가면 조회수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좀 전에 일 초 만에 헤어 염색, 기분 전환하세요 했던 이 영상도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인스타그램에 릴스 영상 편집해 놓은 동영상을 가지고 릴스 등록을 해보았습니다. 언제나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궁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